계속 돌아다니면서 <laughs>
장난감 기차가 직직 돌아간다.
구독, 좋아요. 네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두칠입니다. 네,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별똥별이 되겠습니다. 자, 시작하기 규칙을 설명드리자면 나와보세요, 나와보세요, 님들 나와보세요, 나와보세요.
<laughs>
네, 시작하기 규칙을 설명드리자면 자리아가 이동속도가 한조보다 조금 더 빠르고요. 빨라야 되는데 왜 똑같지? <laughs> 다시 설정하겠습니다. B. 네, 자리아가 한조보다 이동속도가 조금 더 빠르고 자리아는 도망다니면서 타이밍 좋게 하늘을 향해 그냥 공을 하나 발사합니다. 그러면 이제 한조는 저 공에 맞고 죽어야 해요.
야!
먼저 죽으면 승리합니다.
아, 뭐야!
네, 먼저 이렇게 죽으면 승리해요. 만약에 혼자 죽을 시 단독 우승 가겠습니다. 갑시다, 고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도시!
뭐지?
자, 여러분들 그럼 첫 번째로 누가 우승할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 날아가고요. 자, 따라오세요. 두두두두두두 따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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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 일로와, 일로와.
하늘만 본다, 하늘만 본다.
<laughs> 일로와, 일로와. 나 여기 올라갈 거지로? 안 올라갈 거지로?
이 개똥 같은 거 어디 갔어?
냐냐냐. 오, 언제 쏠까? 언제 쏠까?
에!
언제 쏠까? 후후후후. 와우, 발사. 자, 발사했습니다.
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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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
과연 이거는 누가 죽을까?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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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와, 대박! 와, 개잘 죽었어 진짜.
와, 진짜. 와, 근데 방금 멋있었다.
와,
어디가 왜 그랬지?
와, 단독 우승 스피님.
아니, 근데 멋있게 죽었어.
와, 개멋있었어 진짜로. 네, 여러분들 이번에는 두유님께서 자리야 별똥별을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안쪽으로 한번 참여해볼게요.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출발. 야, 막아, 막아, 막아.
주말 장난감 기차가 직접 돌아간다.
못 가게 막아, 못 가게 막아. <laughs> 와, 저 약오르네. 저렇게 도망다니는 거. 나 여기 올라갈 거지로? 안 올라갈 거지로? 아, 저런 느낌이었구나. 아, 너무 빠르다 자리야가.
요요요요요요요.
야, 너무 빨라.
쏜다, 쏜다, 쏜다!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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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 두야, 두야, 다음에 내가 너 공 줄게. 쏴, 쏴! <laughs> 야!
여기, 여기!
아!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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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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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벽타기, 벽타기, 벽타기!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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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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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왜 여기야? 뭐야?
아니, 아니.
아!
나!
아, 뭐야?
와, 뭐야?
아, 뭐야?
아예 좌클릭에 낚였었구나. 아까 좌클릭 쏜 거였어요, 두니? 아, 낚였었던 거였어.
아니, 뭐야?
아, 언제 좌클릭 썼어? 아,
이렇게.
아, 그랬는데도 못 먹었어.
와. 네, 여러분들 이번에는 포비님께서 자리야 어딨죠? 아, 여기있죠. 네, 포비님께서 자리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.
자, 저는 관전이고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출발. 과연 포비님은 어떨 때 궁을 쓸 것인지, 언제 궁을 쓸 것인지.
아니,
포비님 쐈어요! 궁 쐈습니다! 이건 뭐 누구 맞아 죽으라고 쏜 거예요 이거? 뭐 하는 거예요? <laughs> 아니 진짜. 아, 네, 계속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.
실수, 실수, 실수.
또
뭐,
실수.
해주세요.
쐈어요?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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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네네, 쐈어요. 뭐예요, 뭐예요, 자꾸 뭐예요? 포비님 정신 안 차려요? 정신 차리세요. 와, 네, 하늘에다 쏘시면 되겠습니다.
아, 쏩니다, 쏩니다.
자, 하늘을 향해서 쐈습니다.
아, 쏩니다.
하늘을 향해서 공을 쐈고 떨어지는데 이거, 아, 마마! 아!
아, 어, 뭐야?
<laughs> 옥상에 있던 세 명이 공에 맞지 않고 밑에 있는 바람곰돌이님이 2회 연속 우승 차지합니다.
아, 개쩐다.
와, 네, 여러분들 한 판 더 진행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 재밌네요. 오케이, 두윤이 자리야 별똥별 발사 해주세요. 자, 출발.
와!
나 바로 낚시. <laughs> 삐? 와, <laughs> 막 이렇게 몰려다니는 거 봐. <laughs> 아니, 오리떼 같아, 오리떼. <laughs>
자, 가자, 가자, 소풍 갈 시간.
말도 말.
따라간다, 따라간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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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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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.
뜬뜬 찾아라 비밀의 열쇠.
자, 자, 자.
<laughs> 아, 귀여워. 막 이렇게 따라다니는 거 봐. 아, 너무 귀여워요. 공 발사했나요?
아, 자꾸 낚시하고 있어.
아, 아직 안 했어요. 계속 낚시하고 있습니다. 자, 공 발사를 안 했습니다.
<laughs>
한 줄 알았어요. 공 발사 안 했고, 여기, 아, 공 발사했습니다.
여기야!
과연 공 발사했고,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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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와!
아!
와! 계속 시원해!
<laughs> 6명이 맞아 죽었어요. 자, 여러분들 방금 전에 죽으셨던 6분만 해서 마지막 판 라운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윤님 공발사 해주세요. 두윤님 계속 돌아다니면서 <laughs>
장난감 기차가 직직 돌아간다.
자, 공발사 안 하나요? 아직 안 해요.
맞아!
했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쉬운 공인데 이거 점프로 가자마자 죽어야 되거든요. 아, 4명, 2명이 살아남았어요.
와!
4명이 죽었습니다. 자, 4분이 올라갑니다.
어, 진짜 많이 죽었다, 근데.
와!
자, 여러분들 현재 4명이고, 네, 마지막 한 명이 남을 때까지 진행됩니다. 자, 공발사 해주세요. 바로 갑니다. 이게 위에서 <laughs> 공을 먼저 맞으면
장난감 기차가 직직 돌아간다.
귀여워.
유리해요. 위에서 먼저 공을 맞으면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, 자, 밑으로, 와, 한조가 이제 경로까지 다 예측해서 가고 있어요.
총총총총 쫓아가.
자리아의 예상 경로를, 움직이는 경로를 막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.
애기 오리 같아, 애기 오리.
자, 두윤이 겁나 빠르게 움직이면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공 발사했고요. 과연 이거 공 하나!
어이구? 어이구?
야!
아, 한 명!
<laughs> 개잘해!
사실 여러분들 마지막 결승전은 살아남는 사람이 우승자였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마지막 한 명 살아남는 사타칠로아님의 우승 <laughs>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먼저 지금까지 기분한 끝에 시작할게요. 그럼 안녕.
안녕.
안녕! 와, 이게 그거였구나. 어.